여러분, 지구온난화로 인한 우려가 높아지고 유가가 급등하면서 세계적으로 원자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30년간 원전을 짓지 않았던 미국을 비롯해서 러시아, 중국 등 많은 나라들이 원전 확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유럽 의회도 원전의 추가 건설을 지지하는 성명을 채택했습니다. 원자력 에너지의 기술 수준과 안정성이 그동안 매우 높아졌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6위의 원자력 발전 국가인 우리나라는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건설 기술과 운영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원전은 세계 400여 개의 원자력 발전소 중에서 최상위권의 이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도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자력 발전을 시작하려는 나라에게 저는 항상 이 점을 강조해서 자랑합니다. 한국 원전은 세계 최고의 안전성을 가지고 있다. 도심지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면 대개는 고개를 끄덕거립니다. 제가 방문한 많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우리 원전 기술에 큰 관심을 보이면서 협력을 희망하고 있습니다.